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선시대에 등장한 다양한 종교적 흐름 중 하나인 남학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동학, 서학, 북학, 남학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각각 그 시대 사람들에게 중요한 철학적, 종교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중 남학은 김항의 후천개벽 이론을 바탕으로 한 독특한 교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남학의 중심 교리와 그 종교사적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동학은 최제우에 의해 창시된 종교적 운동으로 후천개벽을 중심으로 한 이론을 제시하며 인내천 사람은 하늘이다라는 인간 중심의 세계관을 내세웠습니다. 동학은 인간과 하늘의 조화를 중요시하며 사회적 평등과 개혁을 주장하여 이를 통해 조선사회를 개혁하고자 했습니다. 서학은 서양 학문을 의미하며 서양의 기독교와 근대 과학 등의 서구 사상을 받아들이려는 운동이었습니다. 천주교가 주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서양 문물을 받아들여 사회 발전을 이끌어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북학은 박지원 등 실학자들에 의해 제기된 사상으로 북방의 문물과 지식을 참고하여 국가 발전을 도모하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이들은 중국 및 북방의 문화를 배우고 실용적인 개혁을 추진하려 했습니다. 남학은 김항이 주도한 유교적 철학과 후천개벽 이론을 바탕으로 한 종교적 운동이었습니다. 정력을 통한 깨달음을 얻고 후천세계의 지상낙원을 목표로 인간사회의 조화와 완전함을 이루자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 네 가지 학파는 각기 다른 방법과 목표를 가지고 있었지만 급변하는 조선 후기의 사회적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동학과 서학은 이후의 사회적 혁명과 개혁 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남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남학은 1860년대 초 이운규의 가르침에서 시작된 종교적 흐름으로 동학과 유사하면서도 차별화된 점이 있어 남학이라고 불립니다. 남학은 후천개벽, 즉 인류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개벽의 개념에 중심을 두고 있으며 이를 통해 지상낙원에 참여하는 이상을 추구합니다. 이운규의 가르침과 남학의 시작. 이운규는 벼슬을 하던 중 1860년대 초 서울을 떠나 충청남도 연산으로 이주하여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이운규의 가르침은 당시의 불안정한 사회적, 정치적 상황에서 새로운 희망과 길을 제시하려는 의도가 있었습니다. 주요 제자로는 사돈인 일부 김항, 아들인 불연 이용래와 일수 이용신, 제자 광화 김치인 등이 있습니다. 이운규는 후천개벽에 대한 철학과 이상적인 세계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며 제자들에게 이 가르침을 전파했습니다. 남학의 중심 교리는 후천개벽이었습니다. 후천개벽은 선천시대에서 후천시대로의 큰 변화이며 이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함을 의미합니다. 이운규는 후천개벽을 맞이하는 교역기, 즉 교환기 또는 전환기의 시점에 살고 있다고 믿었고 이때 후천시대의 운도, 즉 우주와 인간의 변화된 질서가 이룩된다고 보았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정역이라는 역서에서 후천시대에는 지상천국이 실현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제겁, 즉 재앙을 극복하고 후천성계로 가기 위해서는 오음주라는 주송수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주송수련은 5가지 소리나 음을 외우면서 수련을 통해 마음을 다스리고 질병을 치유하며 깨달음을 얻는 방법으로 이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희망을 주었습니다. 특히 당시 사회의 불안정한 정치, 경제, 교육 환경에서 고통받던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방향과 희망을 제시하는 가르침이었습니다. 이운규의 가르침은 제자들에 의해 확장되었습니다. 제자들 중 김항은 유교적 방향에서 이운규의 역학을 깊이 연구하였고, 이를 바탕으로 무극대도라는 교단을 창립하였습니다. 무극대도는 정역을 중심으로 하여 우주의 근본 원리를 추구하며 주로 충청남도 연산과 계룡산 일대에서 포교했습니다. 김치인은 불교적 방향에서 이운규의 가르침을 확장하였으며 오방 불교를 창시하여 전라북도 완주와 진안 운장산 일대에서 포교했습니다. 이운규의 두 아들과 함께 진안에서는 교주를 세습하는 방식으로 오방 불교를 창립하였고, 흥미로운 점은 동학의 창시자인 최제우도 이운규 밑에서 교훈을 받았다는 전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운규는 최제우와 김항, 김치인에게 각각 선교와 불교를 대표할 역할을 부여하며 이들에게 주문을 외우고 깊이 근신할 것을 당부했다고 합니다. 또한 김항에게는 공자의 도를 이어서 하늘의 계시를 받을 것이라 예언하며 영동천심월이라는 글귀를 남기고 떠났습니다. 이 글귀는 나중에 김항이 깨달음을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김항의 교리 발전. 김항은 이운규에게서 받은 가르침을 바탕으로 고대 유교 사상의 핵심 원리를 다시 해석하고 새로운 역리를 연구한 인물입니다. 그의 사상은 전통적인 유교적 틀을 바탕으로 후천 개벽을 이루기 위한 수련 방법과 철학적 체계를 구축하려 했다는 점에서 독특합니다. 김항의 사상의 핵심은 정역 이론에 있습니다. 그는 주역의 전통적인 해석에서 벗어나 후천시대의 새로운 원리를 적용하여 정역을 연구했습니다. 정역은 주역의 원리, 즉 우주와 인간 세계의 변화 과정을 후천적인 관점에서 다시 해석한 것입니다. 김항은 후천개벽이라는 개념을 통해 후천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며 이를 맞이하기 위한 정신적 준비와 수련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후천개벽이란 우주의 법칙이 새로운 방향으로 변화하는 시점으로 이를 맞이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정신적, 도덕적 수련이 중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유교적인 수련 방법인 공자의 유행을 강조했습니다. 유행은 공자가 제시한 도덕적 규범과 수련의 길로 개인의 마음을 수련하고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김항은 영가무도라는 개념을 통해 이론을 실천적 차원으로 연결시켰습니다. 영가무도는 정신적 수련과 몸의 움직임을 결합한 방식으로 주로 마음의 수련을 중심으로 한 신비적 체험과 주역의 원리를 몸으로 체득하려는 방법입니다. 즉, 정역 이론에 따라 후천 개벽을 맞이하는 준비를 위해 인간이 정신적으로 깨닫고 이를 몸으로 표현하며 실천하는 방식입니다.
영가무도는 단순히 몸의 움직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수련과 맞물려 정신적 깨달음을 얻기 위한 의식적 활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후천개벽에 대한 준비를 돕는 실천적인 방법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정력 이론에서 말하는 우주적 변화에 맞춰 자신을 변화시키려는 시도입니다. 김항의 제자들 중 많은 이들이 양반계층 출신의 유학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대체로 전통적인 유교적 가치에 깊은 뿌리를 두고 있었으며 유교적 질서를 사회에서 실현하려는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김항은 이들을 대상으로 유교적인 수련 방법을 강조하면서 정력 이론을 통해 후천 개벽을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들의 학문적 배경은 김항이 제시한 새로운 이론과 잘 맞아떨어졌으며 이러한 학문적 기반을 바탕으로 김항의 가르침은 유교적 가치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양반계층 출신 유학자들은 김항의 사상을 실천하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들은 김항의 수련법과 교리를 바탕으로 유교적 윤리를 개인의 도덕적 수련과 사회적 실천에 접목시켰습니다. 예를 들어 유학적인 질서와 예절을 중시하면서도 그 안에 정역과 영가무도의 실천적 수련을 결합시켜 후천 개벽을 맞이하기 위한 길을 따라갔습니다. 김항 사후 교단이 분열된 주요 원인은 교리 해석의 차이와 관련된 논란이었습니다. 김항이 1898년에 사망한 후 제자들 중 하상혁이 2세 교주로 추대되었으며 하상혁은 대종교라는 교명을 내걸고 포교를 시작했습니다. 대종교는 김항의 가르침을 계승하며 새로운 종교적 목표를 설정하고 김항의 사상을 보다 광범위하게 확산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하상혁의 교리 해석은 김항을 신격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하며 김항을 신앙 대상으로 추앙하는 측이 등장했습니다. 하상혁을 비롯한 김영곤 등은 김항의 신격화를 통해 그를 신적 존재로 추앙하며 교리의 신성성을 강조하려 했습니다. 이 대종교는 동학에 기반한 대종교와는 다른 종교입니다. 반면 김홍현과 김정현 등은 김항의 사상이 순수한 유교적 측면에서 연구되고 실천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김항의 교리를 신격화하거나 종교적 신앙의 대상으로 만드는 것에 반대했습니다. 대신 김항의 가르침이 유교적 윤리와 철학적 실천에 뿌리를 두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유교적 정신을 기반으로 한 도덕적 수련과 인간 내면의 깨달음에 집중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홍현과 김정현은 김항의 가르침을 철학적이고 이성적인 차원에서 연구하고 실천하려 했으며 김항의 신격화에 대한 신념을 반대하며 교리 해석의 근본적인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교리 해석의 차이는 남학 내부에서 심각한 논란과 갈등을 일으켰습니다. 김항의 사상은 단순한 신앙체계나 종교적 신념을 넘어서는 복합적인 철학적이고 신비적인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었기에 이를 어떤 방식으로 실천할 것인가에 대한 해석이 매우 달랐습니다.
하상역은 김항을 신격화하며 이를 통해 종교적인 권위를 강화하려 했고, 이는 신도들에게 김항을 숭배하고 신앙의 대상으로 삼게 하는 교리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김홍현과 김정현은 김항의 가르침을 유교적 윤리와 도덕적 수련에 중점을 두고 풀어가려 했으며, 이를 통해 사상적 순수성을 유지하려 했습니다. 이러한 교리 해석의 차이는 결국 교단 내에서 분란을 일으켰고, 교리의 순수성을 둘러싼 논쟁은 남학 내부에서 교파 분열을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분열 이후 대종교를 포함한 다양한 교파들이 등장했으며, 각각이 김항의 사상을 어떻게 해석하고 실천할 것인가에 대해 다르게 접근했습니다. 이운규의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이 그 가르침을 확장하면서 무극대도와 오방불교와 같은 교단들이 형성되었고, 후에 대종교로 이어지는 교리적 갈등과 논쟁을 겪게 되었습니다. 남학은 당시의 정치적, 사회적 불안정성 속에서 새로운 희망과 변화를 추구하는 종교적 흐름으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남학의 교리와 목표. 남학은 김항의 후천개벽 사상과 정역이론을 중심으로 발전한 유교적 수련법을 바탕으로 한 신흥 종교입니다. 이 교단은 후천 세계에서의 지상낙원을 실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며, 후천개벽의 사상은 이운규가 제시한 후천개벽의 역리를 바탕으로 선천의 혼란과 불균형을 끝내고 후천의 시기에 인간 사회와 자연이 조화롭고 완전한 상태로 변하게 된다는 믿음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후천개벽은 단순히 자연의 변화나 시대의 변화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주적이고 사회적인 혁명을 통한 새로운 질서의 실현을 뜻합니다. 이 사상의 핵심은 후천이 도래하면 모든 것이 완전한 조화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물리적, 사회적, 도덕적 모든 영역에서 실현되는 변화로 선천의 불완전한 상태를 넘어서는 진정한 지상낙원을 이룩하는 과정으로 설명됩니다. 후천은 그 자체로 인간과 자연이 조화로운 상태로 변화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후천개벽에 따라 후천의 세계에서는 사계절, 낮과 밤, 추위와 더위의 차이가 사라진다고 믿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후의 변화뿐 아니라 자연의 이치가 완전하게 조화를 이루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즉, 자연의 모든 변화가 일정하고 균형을 이루며 인간은 이러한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그와 일체가 된다고 합니다. 이때 사람들은 시간에 의한 불균형이나 자연의 극단적인 변화에 의한 고통을 겪지 않게 됩니다. 또한 인간 사회에서는 빈부, 귀천, 수요의 구별이 사라집니다. 이는 인간 사이의 모든 계층적 구별과 불평등이 사라지고 모두가 평등하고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한다는 개념입니다. 즉, 사회적 불평등이나 경제적 격차가 사라지는 시점이 도래하며 인간은 서로 상호 협력하고 평화롭게 공존하는 상태로 나아간다고 믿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동등한 기회와 조건에서 살게 되며 갈등이나 불평등의 문제는 해결된다고 봅니다. 이러한 변화는 신체적, 정신적 측면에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후천 세계에서는 사람들이 신과 동화되어 자연의 이치를 체득하고 더 이상 질병이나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18,000세까지 장수할 수 있으며 신성과의 일체화를 통해 완전한 존재로 변화하게 됩니다. 이때의 인간은 더 이상 자연에 의해 제약받지 않으며 자연의 법칙에 따라 조화롭게 살게 됩니다. 후천개벽의 핵심은 바로 지상낙원을 이룩하는 것입니다. 이는 지구상의 조화로운 사회가 형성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후천 세계에서는 인간들이 자연과 자신과 서로 간의 완전한 조화를 이루어 전통적인 의미에서의 낙원을 경험하게 됩니다. 지상낙원에서는 물질적 부족이나 불평등이 존재하지 않고 모든 것이 자연스럽고 균형을 이루며 발전합니다. 사람들은 선악의 구분 없이 모두가 함께 행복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또한 이때에는 개인적인 욕망이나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이 사라지고 집단적이고 공동체적인 정신이 강조됩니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보탬이 되는 존재로 각각의 역할을 다하면서 사회 전체가 조화를 이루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후천개벽은 단순히 시간적 개념을 넘어서는 우주적이고 사회적인 변화를 의미합니다. 이 변화는 자연의 질서와 인간 사회의 질서가 완전히 조화되는 시점을 의미하며 이를 통해 지상낙원이 이루어진다고 믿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분열이나 불평등, 갈등에 시달리지 않고 자연과 인간이 하나가 되어 완전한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세계를 맞이하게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는 단지 종교적 신념에 그치지 않고 실천적 수련을 통해 이루어져야 할 목표로 여겨집니다. 후천 세계의 도래는 그 자체로 완전한 조화와 평화를 상징하며 인간 존재의 궁극적인 목표로 설정됩니다. 오음주송. 남학의 수련법 중 중요한 부분은 오음주송입니다. 오음주송이란 음, 아, 어, 이, 우의 5가지 음을 외우는 수행 방법입니다. 이 오음은 각각 궁, 상, 각, 치, 우의 오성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또한 수, 화, 목, 금, 토의 오행과 비, 폐, 간, 심, 신의 오장과도 관련이 있으며 이를 주송하면 기운과 오장이 자연스럽게 수련된다고 믿습니다. 이 오음은 음률의 고저, 장단, 청탁 등으로 조화롭게 자연의 이치에 응하는 소리로 이를 부르면 신체가 저절로 움직여 춤을 추게 된다고 합니다. 이 현상은 영가무도로 불리며 신비적인 체험을 동반한다고 믿습니다. 이 극치에 달하면 앉은 채로 몸이 뛰어오르는 등의 신비현상이 일어나며 질병 치유와 같은 기적적인 경험이 발생한다고 여깁니다. 정, 기, 신의 조화. 남학의 수련에서는 정, 기, 신의 조화작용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유교, 불교, 도교의 진리가 하나로 합쳐진다고 믿습니다. 정의 조화는 유교의 진리와 관련이 있으며 이를 통해 도덕적 수련과 진리의 깨달음을 얻습니다. 신의 조화는 불교의 진리와 관련이 있으며 이를 통해 깨달음과 정신적 해탈을 추구합니다. 기의 조화는 도교의 진리와 관련이 있으며 기의 수련을 통해 육체적 건강과 기운의 조화를 실현합니다. 따라서 정, 기, 신의 조화는 유불선 삼교 합일의 도로서 이를 통해 후천개벽을 맞이하는 완전한 존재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후천개벽과 삼재팔란. 후천개벽은 선후천에 교역하는 시기에 삼재팔란이 일어난다고 믿습니다.
삼재팔난은 인류가 행위에 대한 심판을 받는 시기로 인간의 선악에 대한 심판이 따르게 됩니다. 이 시기를 맞이하기 위해 모든 사람은 올바른 도인 무극대도를 닦아야 한다고 합니다. 무극대도는 후천개벽을 맞이할 준비로 이는 남학에서 제시하는 정역과 오음주송을 통한 도덕적 수련을 포함합니다. 지상천국과 화무상제. 남학에서는 후천개벽에 의해 지상천국이 이루어진다고 믿으며 이는 화무상제의 뜻에 따라 개벽되는 후천성계에 참여할 수 있다는 교리를 따릅니다. 이 믿음은 특히 일북의 남학의 교법에서 강하게 나타나며 후에 영가무도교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교단의 신자들은 영가무도를 통해 질병을 치유하고 재앙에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여깁니다. 남학은 후천개벽을 통해 지상낙원을 실현하려는 사상과 이를 위한 오음주송과 같은 수련법, 정역 이론을 중심으로 한 도덕적 수련을 강조하는 교단입니다. 이 교단은 유불선 삼교 합의를 목표로 하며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상태를 추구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학의 분파들. 이운규 사후 남학의 가르침은 여러 제자들에 의해 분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주요한 분파들로는 무극대도, 대종교, 영가무도교, 오방불교, 광화교 등이 있습니다. 각 분파는 남학의 기본 교리를 바탕으로 자신들만의 특색을 추가하여 발전했습니다. 무극대도는 우주의 근본 원리인 무극을 중심으로 한 교리입니다. 무극대도는 우주의 모든 존재가 무극에서 비롯되며 인간도 그 원리에 따라 변화를 겪는다고 주장합니다. 대종교 교파는 대종이라는 중심의 신성을 강조하며 인간과 우주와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교리입니다. 영가무도교는 영가와 무도적인 삶을 강조하는 이 교파는 영적인 수련을 통해 개인의 깨달음을 이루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오방불교는 오방의 원리를 통해 우주와 인간의 관계를 설명하며 불교적인 교리를 바탕으로 수련을 강조합니다. 광화교는 광명과 빛을 중요시하는 종교적 색채가 강하며 이를 통해 인간이 깨달음을 얻고 이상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믿습니다. 남학과 동학의 차이점 설명. 남학과 동학은 후천개벽을 중심으로 교리를 전개하지만 그 접근 방식과 신앙 대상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두 교단 모두 삼교 융섭을 주장하고 주송수련을 통해 자연의 조화에 응하는 수련법을 강조했지만 교리적 핵심에서 뚜렷한 차이가 존재합니다. 남학은 정역 이론을 바탕으로 후천개벽을 설명합니다. 이 이론은 자연과 인간 사회가 후천에 들어서면 조화롭고 완전해져 사계절과 낮밤, 추위와 더위의 차이가 없어지고 인간 사회에서 빈부와 귀천의 구별도 사라진다고 봅니다. 또한 인간의 수명은 1만 8천년까지 늘어나고 사람들은 신과 동화되어 조화를 부리며 지상낙원을 이루게 된다고 믿습니다. 동학은 주역의 역리를 바탕으로 후천개벽을 설명합니다. 주역을 통해 상원갑과 하원갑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 시간적 흐름에 따른 운의 교체를 주장합니다. 동학의 후천개벽은 우주운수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다고 보며 이는 인간의 삶과 자연의 조화가 이루어지는 새로운 시대를 예고합니다.
두 교단의 주요 신앙 대상도 다릅니다. 남학에서는 화무상제와 미륵불을 신앙 대상으로 삼고 후천개벽 시에 이들이 등장해 인간을 구제하고 지상낙원을 이룬다고 믿었습니다. 반면 동학은 한울님을 신앙하며 인간 내면에 내재된 신성을 인식하고 그 깨달음을 통해 개벽을 실현하는 길을 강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남학과 동학은 후천개벽과 삼교 융섭, 주송수련을 공통적으로 주장했지만 교리적 기반과 신앙의 본질에서는 분명한 차이를 보이며 각각의 교단이 내세운 영리 해석과 신앙 대상에 따라 그 사상적 차이를 분명히 나타내고 있습니다. 남학은 그 종교사적 가치에 있어 전통적인 유교적 수련과 불교, 도교적 원리를 조화시키고 이를 통해 우주적, 영적 깨달음을 추구하는 종교입니다. 후천개벽을 통해 인류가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 조화로운 세계를 실현할 수 있다는 사상은 그 자체로 신비적이고 혁명적인 종교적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단순히 종교적 구속을 넘어서 자연, 사회, 인간이 서로 맞물려 조화를 이루는 종교적 통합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남학의 철학과 교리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렸습니다. 후천개벽이라는 큰 주제를 다루며 유불선 삼교의 융합을 주장했던 남학의 독특한 성격을 이해할 수 있었죠. 이런 다양한 사상들이 어떻게 조선 후기에 영향을 미쳤는지, 그리고 우리가 오늘날까지 그 흔적을 찾을 수 있는지 계속해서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다양한 종교적 주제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